소개해드리는 성남시 성남동 상가는 성남 이주 수요 약 삼만 명과 판교 상근인구 배후 수요를 확보한 프리미엄 상가입니다. 현재 성남에는 대기업 서른다섯 개 업체를 포함해 총 천삼백육 개 업체가 입주를 완료했고 판교 창조경제밸리 완공 시 약 십만여 명이 종사하게 될 예정이라는데요. 현재 운영 중인 판교 테크노밸리는 물론 이천이십 년 말 완공을 앞둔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와 이천이십삼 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 중인 제삼 테크노밸리까지 한국의 대표적인 실리콘밸리 및 사 차 산업의 메카로 집중 육성할 이 성남시는 향후 판교의 배후 주거지로 주목받아 그에 따른 수요와 프리미엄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상가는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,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대로변에 위치해 이백이십팔 세대의 단지 주민과 주변의 유동인구까지 쉽게 확보할 수 있으며 공실 걱정 없이 건물 내 독점 상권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규모 개발 호재와 함께 배후 수요의 수혜를 받을 경기도 성남시 성남동의 상가입니다.